이 미세먼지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심각해. 알겠죠? 이거는 내 혈관에 들어가면은, 예, 내 혈관에 들어가면 뭐가 된다고요? 에? 치매, 중풍, 뇌졸중, 알죠? 뇌경색 막 이런 게 돼. 그러니까 이 미세먼지를 마시는, 안 마실 수가 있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인간은 인과응보라고 그러는데, 인과응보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있어. 왜 인과응보가 <clears throat> 이 인과응보라고 하는데 실제는 인과응보가 해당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까 없을까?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오백 명이 죽었다. 그 사람들이 인과응보일까 아닐까? 그 사람이 한 날 한시에 죽어야 될 전생의 죄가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 한날 한시에 죽어야 될 전생의 인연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인과가 그대로 온다? 그 잘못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진리는 섭리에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진리대로 왔으면 그 비행기에서 한꺼번에 사람이 한날 한시에 탁 죽는 거 있을 수가 없어. 맞아, 안 맞아? 어떻게 사람이 죄를 그렇게 지었겠어? 한날 한시에 탁 죽도록 죄를 지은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래서 인과응보는 우리 인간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이 인과응보가 기본에다가 그 다음에 옵션이 있어 없어요? 자동차 살 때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기본 사양에다 옵션이 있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기본이야. 사람이 죄를 지면 벌을 받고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게 오는 거는 선인 선과 악인 악과는 누구나 있는 것인데 옵션이 붙어 있는 거야. 옵션이. 갑자기 중국에서 지진이 나서 오십만 명이 죽은 적이 있어. 그 오십만 명이 한날 한시에 죽었는데 그, 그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뭐 죄를 죽어야 될 인과가 있었겠어 없겠어? 없었죠? 그래서 지진이 나서 오십만 명이 죽는데 오십만 명의 인과응보에 꼭 그날 죽어야 될 운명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쟁이 나서 여러분이 삼천만 명이 죽는다면은 그게 여러분 사주팔자에 있을까 없을까? 없어. 인과응보에 없어요. 우리 육이오 때 삼백만 명이 죽었어. 인과응보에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래 안 그래요? 음, 가서 사주, 그 사람들이 사주 봐요. 관상 봐요. 아주 죽을 관상이 아니야. 그런데 죽는 거야. 그런데 요새는 죽어야 될 사람이 왜 안 죽을까 또? 의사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맹장 애 낳다가 죽어야 될 여자가 지금 살아있는 여자 중에 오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지금 오십 퍼센트는 귀신들이야.
그러니까 귀신이 돌아다녀요. 사람 중에 절반이 이렇게 보면 죽은 사람이 내 눈에 다 보여요. 그 재밌잖아. 그러니까 내가 귀신하고 대화를 하는 거지. 옛날 같으면 죽었지, 그죠? 근데 옛날에는 죽어야 될 사람이 의사라는 것이 나타나가지고 칼이 만들어져서 칼로 수술해서 살았어. 그럼 그게 인과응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알겠죠? 그래서 항상 기본 옵션, 기본에다가 옵션이 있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옵션을 있기 때문에 항상 방정식에서 보면은 여기에 뭐 여기서 마이너스야. 여기는 남이야, 남. 여기는 나야. 그러면 뭐가 돼요? 죄가 되는 거야. 남에서 나를 빼고 생각하면은 죄가 돼, 안 돼? 저 사람이 불행하게 됐는데 거기서 나를 빼버려. 지금 추석에 시골에 갈 차비가 없는 사람이 있다. 엄마 아버지한테 선물 하나 못 사서 차비는 했는데 그냥 가려고 하는 대학생이 있어 없어요? 취직을 못했다 이게 서울에 와서. 근데 추석은 됐는데 아버지 어머니한테 뭘 사갈 수가 없어. 편의점에 가서 뭘 훔쳐. 그런 학생도 있겠어 없겠어? 훔치고 싶은 거야. 아빠 엄마를 위해서. 뭐 선물 세트라도 하나 훔쳐서 시골에 갈 차비는 있는데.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 젊은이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 심정이 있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그 사람은 요거 봐요. 그 사람은 죄가 아니야, 죄가. 근데 여러분들은 남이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거기서 나를 쏙 빼버려요. 그 학생이 지금 그런 학생이 있고 실업자가 돼 취직도 못해가 고향에도 못 가는 학생이 고시방에 앉아서 추석날 앉아가지고 저 엄마를 생각하면서 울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서 나라는 걸 빼버려요. 여러분. 책임이 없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거에 죄 짓는 거야. 이게 방정식이야, 방정식. 말하면 남에서 나를 빼면은 죄야. 맞아, 맞아요? 모든 사람의 불행에는 내가 끼어 있는 거야. 내가 플러스 돼 있다고 해야 돼. 그래서 나, 남 플러스 나는 뭐요? 죄야, 악이야? 여기, 여기는 남 플러스 나는 죄입니까? 악입니까? 어? 선이야, 선. 맞죠? 그러니까 남과 나를 둘로 나누지 않는 거야. 가난한 자들이 있으면 거기에 내가 있어야 돼. 맞아, 맞아. 죄 짓는 자들이 있으면 거기 내가 있는 거야. 내가 책임 있어 없어요? 지금 외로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때면은 그거 내가 거기 끼어 있어 없어요? 있어야 되는 거야. 언제나 남의 불행에, 불행에는 내가 빠지면 돼, 안 돼요? 이런 명절이 될수록 남의 부모를 볼 때도 가슴 아프게 봐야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남 플러스 나 곱하기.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에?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방정식에? 남 플러스 나. 그러니까 이제 선악을 선이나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이건 악이지, 악. 선과 악을 구분하는 방법이야. 남 플러스 나 곱하기. 예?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게 달라져. 이게 이 방정식을 나는 이제 수학을 세계에서 제일 잘한다고 보면 돼요. 알겠죠? 수학, 물리 이런 걸 잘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수학으로 만들어서 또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주니까 쉽잖아. 자, 남 플러스 나. 여기다가 죄를 넣어보자고. 악인이야. 악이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어떤 사회적인 죄가 있는데 거기 남에서 남에 빠져. 그 남이 죄지면 그거는 불륜이고 내가 바람 피우면은 로맨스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요게 그런 케이스야. <laughs> 남에서 나를 빼가지고 죄를 덮어 씌우면 저놈은 죄인이야. 저놈 죽일 놈이야. 이럴 때 나는 빠져 안 빠져? 빠지면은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이야. 항상 이게 방정식이야. 그런데 여기다가 남 플러스 나 플러스 죄. 남의 죄를 볼 때 거기서 나를 빼지 마라 이거야. 알겠죠? 이거를 어기는 자들은 전부 죄인이야. 그래서 항상 남 플러스 나의 죄를 곱할 때는 언제나 내가 남과 함께 있어야 돼. 맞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요럴 때는 나는 쏙 빠져버린다. 그래서 마이너스 한다. 요게 나와 남이 있을 때 죄를 곱해서 내가 함께 있어야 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비록 죄일지라도 선이야. 알겠죠? 음, 이게 선한 마음이야. 음, 그래서 꼭 남이 죄진 사람을 흉보고 가난한 사람 흉보고, 응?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그것을 빼버려. 그냥 남편이 막 바람을 피워. 거기서 마누라가 자기를 싹 빼요. 자기 못생긴 건 빼버려. 아, 그래 안 그래요? 자기도 좀 갖고 와야지. 남편 호주머니에 있는 돈 몰래 훔쳐서라도 자기를 갖고 와야지. 몰래 가서 성형도 하고 성형수술도 하고 그래 안 그래? 방어를 해야 되는 거야, 방어. <laughs> 그런데 남편 지갑에서 돈도 훔치지도 않으면서 얼굴도 안 고치고 그냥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거 보고 막 뭐라 하면 그게 됩니까?
그래 안 그래? 남편 호주머니 거를 훔쳐도 괜찮아. 알겠죠? 어, 그 내가 하는 말은 남의 죄를 보고 항상 나는 거기에 아니야 이러면은 항상 악한 사람이 돼버려요. 맞겠죠? 그 내가 이제 방정식으로 풀어본 거야. 알죠? 그러니까 남이 죄를 지으면은 내가 항상 들어있고, 그 다음 잘 보세요. 남이, 남이 선한 일을 할 때는 잘 봐요. 여기 죄를 안 짓고 선한 일을 할 때, 그때는 내가 빠져야 돼, 들어가야 돼? 내가 빠짐으로써 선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근데 남이 선한 일을 하는데 내가 거기 나가 붙어 있어. 붙어 있어. 내가 보태려고 그래. 나를 거다 넣어서 저 사람이 선한 일을 한다는데 내가 도왔다. 내가 영향을 미쳤다. 뭐 이래서 하면 어떻게 돼요? 어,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금메달을 땄는데, 아, 당신 대단히 훌륭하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우리 코치나 감독이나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래 안 그래? 거기에 비해서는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럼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남에다가 나를 빼버려야 되는 거야. 내 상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내 상에서 항상 남이 잘한 거에서는 나는 빠져줘야 돼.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잘했어. 내가 이렇게 붙었죠. 맞겠죠? 어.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산에서 내려오는데 너무 추워서 몸이 얼어 죽을 것 같아. 굉장히 추워요. 그런데 요 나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한번 보세요. 이 백해가 열릴 수 있고 하늘문이 열려서 허경영을 만나서 이게 열리려면은 복이 있어야 되죠. 그죠? 일반 여자는 이 자리에 올 수 있나 없나? 일반 남자는 이 자리에 올 수 있나 없나? 아무리 하늘이 두 쪽 나도 못하. 칠십억 중에 여기 오는 사람은 영 점 일 퍼센트예요. 알죠? 네. 그러면은 두 사람이 영하 오십 도 정도 되는 산을 내려오고 있는데 한 사람이 얼어서 죽어 있어. 그죠? 그러면 이 중에 한 사람은 이 사람을 업고 가겠대. 둘이서 좀 업고 가자니까 한 사람은 아, 나는 못해요. 나도 지금 얼어서 죽겠는데 그 얼어 죽은 사람을 왜 업고 가? 놔두고 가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A는 그냥, 그냥 가자. B는 업고 가자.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할 수 없이 그 사람 가버리니까 B가 할 수 없이 업고 가는 거야. 업고 가니까 한참 내려가니까 그 사람이 죽어 있어. 먼저 간 사람이 추워가지고. 근데 이 사람은 덩어리 땀이 나니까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데 등짝에 있는 사람이 깨어난 거야. 얼었다가도 얼마나 심장이 멈춰버리면요, 다시 녹으면은 사람이 살아나. 앞으로 여러분이 우주여행을 갈 때 백억 년씩 걸리는 별을 가게 돼. 나중에. 그럴 때 여러분은 냉동 상태에 가게 돼.
알겠습니까? 지금은 미국 갈 때 우리가 냉동이 안 된 상태에서 가잖아. 그런데 우리가 더 먼 별로 우리가 앞으로 여행을 갈 때는 여러분이 자동으로 냉동이 돼버려. 의식도 그대로 있어요. 가서 해동을 싹 시켜버리면 여러분이 깨어나면은 시간이 얼마가 지나요? 백억 년이 지난 거야. 지구에는 이미 백억 년이 지나갔어. 그래 그 별에 가서 여행을 하고 지구로 돌아가면 지구가 백억 년이 지난 거야. <laughs> 이해가죠? 그러면 그, 그 기간 동안 냉동 상태의 우주여행을 하는 거야. 그래 우주 그 비행선 안에 스위치가 있어요. 그 도착했을 때 그쪽에서 그 냉동을 해동하는 방법이 있거든. 그러니까 장거리 여행이 가능해 안 해? 그게 타임머신이 있어가지고 요것이 얼마 정도 거리 간다면은 이 냉동이 풀리도록 타임머신이 장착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냉동이 싹 해동돼 눈 떠보니까 다른 별나라에 자기들이 목적한 그 백억 년이 걸리는 별에 도착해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 그럴 때는 그 별과의 어떤 교신망은 만들어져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여행이 앞으로 일어납니다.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그런데 얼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게 그런 케이스야. 앞으로는 이 의학이 냉동 상태를 연구합니다. 그래서 어, 의학이 발달 안 된 사람이 이게 췌장암이 걸렸다. 그러면 현대의학으로는 못 고치는 병이다. 그럴 때는 냉동 상태 백 년이고 이백 년이고 병원에 한 이십 년이면 그 의학이 발달된다니까 이십 년 동안 냉동 상태에 둘 수가 있어. 알겠죠? 그러면 이십 년 있다가 그 가족이 그 자기 아들을 꺼내가지고 해동을 하면 살아나겠죠? 그러면 그 애를 그때 의학, 의술로 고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간단하게 고치는 거지. 그 조선시대 때 맹장 걸려서 죽을 사람이 있었으면 그걸 냉동해놨다가 지금 꺼내가지고 고치면 된다 이 말이지. 수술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런 의술이 앞으로 발달이 돼요. 알겠죠? 그런 시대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업고 간 사람은 자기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렸죠? 그냥 혼자 간 사람은 죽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추석을 세고 불쌍한 이웃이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알겠죠? 여기를 바라보는 눈은 우리가 이 순간도 죄를 짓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 열심히 내 강의를 들어가지고 세상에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해야 되겠죠? 알겠죠? 예, 그래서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는 자는 나중에 망한다, 안 망한다? 망하는 거야. 이런 거는 현생에서 즉시 벌을 받는 거야. 현생에서. 즉시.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놔두고 지나간 그 죄가 현 금생에서 그냥 며칠, 하루 만에 심판을 받아버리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생각하면 무조건 손해다? 아니야. 남을 생각하면 엄청난 것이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 에? 이 사람이 누구요? 조조죠, 조조. 중국의 조조. 이 사람은 요 혼자 놔두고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과 똑같아. <laughs> 그 놔두고 가버리자. 야, 그 뭐하러 그거 갖고 가냐? 그, 근데 유현덕이는 뭐라고 그래요? 유비는? 아, 이거, 유비는 말이야. <laughs> 유비는, 에? 이 유비 자체는 이걸 갖다가, 에? 이 유비는, 유비, 유비. 이 유비는 이걸 업고 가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야. 근데 이 조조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기가 관원들한테 쫓겨요. 그래 쫓겨서 막 도망을 가는데, 아유, 어떤 자기를 옛날에 도와줬던 사람을, 예, 도와줬던 사람 집을 들어갔어. 그 도와줬던 사람 집에 들어가서 도움을 청하니까 그 집에서, 아, 그래도 조조를 먹이느라고 돼지를 한 마리 잡아주려고 칼을 갈고 있었어요. 칼을 가니까 조조가 가만히 내다보니까 나를 죽이려고 칼을 간 줄 알고 그 혼자 영리한 거지. 그냥 그 집 종들을 다 죽여버렸어. 칼 가는 종을. 그 주인은 보니까 없어. 그 주인은 어디 가서 그 여백은 어디로 갔지? 응? 그 사람은 반찬 사러 갔어. 뭐 그 조조한테 대접하기 위해서 부식을 사러 간 거야. 부식 사러 갔다가 돌아오는데 조조를 만나요. 조조가 죽이고 도망을 가다가 보니까 아, 이걸 또 살려놨다가 또 내가 이 식구를 죽였다고 또 할 것 같으니까 그놈을 또 죽여버린 거야. 완전 범죄하느라고. 그걸 또 죽여버렸어. 그걸 죽이고 나중에 조조가 왕이 됐는데 이상한 병에 걸렸어요. 실화입니다. 실화. 중국 역사에 나오는 이야기야. 이상한 병에 걸려가지고 도저히 살 길이 없는 거야. 너무 고통이 심해. 그 원인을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그, 그 화타라고, 화타. 화타. 이 화타라는 의사가 있어요. 그 당시 의사지. 이 화타라는 의사가 자기 밑에 있는 조조의 부하를 고쳐준 적이 있어. 이 유명한 그 의사야. 그 이 사람이 의사는 의사인데 유명한 의사를 뭐라고 그래요? 에?
유명한 의사를 명의라고 그러는가? 응? 응. 이 의사가 유명할 때는 성인성자가 붙어요. 의성이라고 그래요. 의성. 의사가 유명한 사람을 옛날에 저 중국에서는 의성이라고 불러. 의성. 의사의 성인이다. 성자다. 이래가지고 그 의성이야. 그 사람이. 화타가 의성이야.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자기 병을 좀 고쳐달라고 왕실에 불렀어. 왕실에 불러가지고 병을 고치려니까 뇌를 쪼개야 된대. 뇌를 쪼개야 병을 고칠 수 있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뇌를 쪼갤 때, 이 사람이 장비를 고칠 때, 이 화타가 장비를 고칠 때 대침으로 여기를 꽂아가지고 장비의 고통을 마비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장비는 바둑 두고 있는데 그 사람은 뒤에서 수술을 해서 활을 뽑아냈어. 그 장비는 활을 뽑아내는지도 모르는 거야. 안 아픈 거야. 그러니까 중국이 여기 대침 꽂아놓고 저 마취 안 하고 개복 수술하는 거 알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중국은. 그게 옛날부터 하던 거야. 여기다 대침을 꽂으면 몸에 통증을 느끼는 신경을 딱 마비시켜버려요. 그럼 아무리 칼로 배를 째도 하나도 안 아파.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 수술을 하는 거 알죠? 텔레비도 나왔죠? 여기 누르면 그렇게 그런 신경이 있어요. 거기다 침으로 딱 눌러서 그 신경을 탁 눌러놓고서는 장비 팔을 찢어가지고 활을 뽑아냈어. 근데 장비는 그 아픈 줄도 모르고 바둑을 뒀어요. 어, 그런 사람인데 조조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 머리에 지극히 통증이 오는 건 안에 종양이 있다는 거예요. 찢어가지고 뇌를 쪼개가지고 끄집어내야 된다니까. 이 자식이 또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해서 그 화타를 또 죽여버려. 요게 나를 요렇게 쪼개려고 하는 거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건 뭐야, 요놈이. 요게 왕을 죽이고 지가 뭘 하자는 거야. 이래가지고 그놈을 다시 죽여. 그러니까 조조 같은 사람이 성공하면은 이 사람이 현세에서는 성공하지만 다음 생에 가면 성공할까 안 할까? 할까 안 할까요? 지금은 여러분이 가난하게 살아도 허경영과 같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낙원이야. 알겠습니까? 네. 조조와 같은 조조와 같은 성공을 바랍니까? 안 바랍니까? 조조와 같은 성공을 해야 되겠습니까? 조조와 같은 성공을 하겠다고 스트레스 받는다면 내려놔요. 절대 받지 마라. 그냥 목숨을 부지하고 허경영을 부르고 살면은 의식주가 다 해결돼. 알겠습니까? 맞죠? 유비는 조조 같은 마음을 써, 안 써? 조조 같은 마음을 쓸까, 안 쓸까? 씁니까? 에? 나라는 유비 나라가 아주 거지 같은 나라야. 이 나라가. 이 나라는 조조의 위나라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지. 조조의 위나라에 비해서는 이 유비가 가지고 있는 나라는 나라도 아니야. 어떤 면에서는. 그런데 이, 이 유비는 뭐 했습니까? 뭐 했죠요? 에? 유비가 뭐 했죠? 삼고, 초 뭐 했죠? 삼고 초려를 했어. 삼고 초려라는 건 뭡니까? 왕이 자기가 지위가 높은데도 자기보다 지위가 낮은 사람한테 가서 고개 숙이고 나를 좀 도와주세요. 했어 안 했어요? 초가집에, 초가집에 찾아간 거야. 초가집에. 다스려가는 풀로 된 집에 찾아가서 그 사람한테 도움을, 말하자면은 뭐 지식이 좀 있는 사람은 제갈량한테 찾아갔죠. 그죠? 그래가는데 제갈량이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을 도와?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어. 이랬는데 도와줘 안 도와줘요? 도와줘서 이 삼고초려에 했다는 건 유현덕이, 유비는 뭐가 있습니까? 덕이 있죠? 어. 그래 유비는 덕이 있는 거야. 음. 이런 사람은 당장은 출세를 못해도 나중에 잘 돼, 안 돼? 잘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경우도 나를 내세워가지고 남한테 군림하기보다는 나를 매일 죽었다가 그 다음날 또 태어나야 돼. 이제 오늘 저녁에 가면 죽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내일 하루를 또 주어지겠죠? 예, 그러나 내일 다시 일어난다는 보장은 없어요. 알겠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기뻐 안 기뻐? 오늘 기쁘죠?